사십 세 여성 사무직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형 보험 기준에서 열여섯 개 보험사의 암진단비 오천만 원 구성의 보험료를 비교해봤는데요. A사가 오만 이천이백십육 원으로 가장 저렴했습니다. 같은 보장금액에서 가장 비쌌던 L사의 경우 칠만 천백이십 원이었어요. 월 보험료 차이가 만 팔천구백사 원입니다. 이십 년 납부 기준에서는 약 사백오십삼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같은 보장 내용을 누군가는 이 금액을 더 내고 또 누군가는 이 금액을 덜 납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험사를 잘 비교해 봐야 한답니다. 혹시 남들보다 더 싸게 효율적인 암보험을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대한민국 사망률 일 위에 해당하는 질병이 암이다 보니 최소한으로 보험을 준비하려는 분들도 암에 대한 대비는 꼭 포함하고 싶어 하시죠. 하지만 잘못된 내용으로 암보험을 가입했다가는 추후 제대로 된 보장을 못 받을 수도 있고 혹은 보험료가 높아 부담이 될 수도 있답니다. 그렇다고 다시 가입하자니 나이 증가로 인한 금전적인 손해나 추가 병력으로 인한 가입이 어려워질 수도 있답니다. 따라서 암보험을 포함한 모든 보험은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자신에게 적절한 보험을 설계받아 준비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암보험 구성 시 불필요한 특약들을 설명드리고요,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향일지 그 설계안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 안 되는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평생 나를 지켜주는 암보험 잘 대비하셨으면 합니다. 가장 먼저 암보험 구성 시 굳이 필요하지 않는 불필요 특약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어떤 항목이든 있다고 나쁠 것은 없지만 비용 대비 효율성을 따져봤는데요. 첫 번째로 불필요한 특약은 암 수술비입니다. 서울 아산병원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암병원 연보를 살펴보면요, 이십사 년도 전체 암 환자는 약 백육만 명이었어요. 그 중에서 암 수술을 받은 환자는 약 일만 사천 명으로 전체 암 환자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항암화학요법 이십일만 칠천이백이십팔 건, 방사선 치료 구만 오천삼백십팔 건으로 암수술에 비해 훨씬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답니다. 암이라는 질병은 침윤 침투의 성향을 갖고 있다 보니 여기저기 전이되고 퍼져나가기 때문에 특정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수술로서 암세포를 모두 제거하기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측면에서 암수술 특약보다는 진단비나 항암치료 쪽을 보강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불필요한 특약은 암 입원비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체 암 환자 백육만 명 중 입원 환자 수는 오만 육천 명에 불과합니다. 전체 암 환자의 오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죠. 생각보다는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오십 세 남성 사무직 기준에서 암 입원비의 보험료를 살펴보니 병력이 전혀 없는 표준체임에도 불구하고 해당 특약의 보험료는 삼만 칠천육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이십 년을 납부해야 하니까 총 내는 보험료는 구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네요. 반면에 암 진단비 천오백만 원의 보험료는 삼만 사천육백팔십 원이었는데요. 암으로 입원하기 이전에 이 진단을 받는 것이 더 먼저 선행되기 때문에 차라리 진단비를 해당 보험료만큼 더 키우는 것이 이득이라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전에 암보험을 가입하셨던 분들은 암 입원 시 첫날부터 입원비를 지급해주는 것이 아니라 사 일째부터 지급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답니다. 세 번째로 불필요한 특약은 재진단암 진단비입니다. 이 재진단암 특약은 보험 가입일 이후 최초 암으로 진단받고 일에서 이 년이 이후에도 여전히 암이 남아있거나 재발했거나 전이된 경우에 보험금을 추가로 수령할 수 있는 특약이에요. 처음 암이 진단되었을 때는 암 진단비가 지급되고요. 일정 기간 이후에 두 번째, 세 번째 암의 여부에 따라 이 재진단암 특약에서 지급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간혹 저에게 어, 본부장님, 원래 암 진단비는 일 회만 주는데 이 재진단암 진단비는 계속 반복해서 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특약의 가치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오십 세 남성 사무직 기준 암진단비 이천만 원의 보험료는 사만 육천이백사십 원입니다. 그런데 재진단암의 보험료는 팔만 팔천육백오십육 원이죠. 이 두 특약의 보험료 차이가 생각보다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새로운 보험 플랜과 상품들이 많이 출시되었는데요. 예전에는 암에 걸렸을 경우 다시 암보험을 재가입하는 데까지 기간도 오래 걸리고 쉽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양한 간편심사 보험들이 출시되면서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암에 걸렸더라도 일에서 삼 년만 지나면 암보험 재가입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재진단암 이천만 원을 구성하는 것보다 차라리 최초암 진단비를 사천만 원으로 올려서 구성하는 것이 보험료도 더 아끼고 처음부터 두 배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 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꼭 포함해야 하는 특약을 설명드리고 상황에 따른 추천 설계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꼭 포함해야 하는 암특약으로 먼저 진단비입니다. 병원에서 조직검사를 통해 암이라는 것을 확진받았을 때 바로 지급되는 보장이 바로 진단비입니다. 치료, 수술, 입원, 통원 등 모두 그 앞에 먼저 선행되는 것이 암의 진단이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암보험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보험료의 비중이 높은 항목이기도 한데요. 만약 과거에 준비한 암보험이 있는데 진단비가 부족해서 그 부분만 보충하고자 한다면 같은 보장에서 가장 저렴한 보험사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십 세 여성 사무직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형 보험 기준에서 열여섯 개의 보험사의 암진단비 오천만 원 구성의 보험료를 비교해봤는데요. A사가 오만 이천이백십육 원으로 가장 저렴했습니다. 같은 보장 금액에서 가장 비쌌던 L사의 경우 칠만 천백이십 원이었어요. 월 보험료 차이가 만 팔천구백사 원입니다. 이십 년 납부 기준에서는 약 사백오십삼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같은 보장 내용을 누군가는 이 금액을 더 내고 또 누군가는 이 금액을 덜 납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험사를 잘 비교해 봐야 한답니다. 다음은 항암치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한국바이오협회에서 발표한 글로벌 항암치료제 최신 동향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항암치료를 받는 환자 수가 최근 오 년간 평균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새로운 치료제들이 많이 개발되었기 때문이라고 해요. 기존의 항암치료는 세포독성 항암치료라고 해서 암세포와 정상세포를 같이 공격해서 치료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환자에게 여러 부작용이 많이 나타났었죠. 그런데 지금은 표적항암, 면역항암, 세기조절항암 등 다양하고 효과적인 치료제가 나왔는데요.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여러분들도 이미 뉴스에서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암 치료제가 많이 개발되었다는 이야기는 좋은 소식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치료 비용입니다. 대다수 비급여 치료에 해당하다 보니 국민건강보험이 있더라도 환자가 실질적으로 부담해야 되는 치료비가 높은데요. 이를 대비하기 위해 항암 관련 특약을 꼭 포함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예전에 암보험을 준비한 경우에는 암보장을 보충 시에는 이 항암 치료 관련 특약이 빈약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부분을 추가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죠. 특약 구성은 항암 방사선 치료비, 항암 약물 치료비, 표적 항암 약물 치료비, 항암 양성자 방사선 치료비, 항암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비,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이렇게 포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십 세 여성 사무직 기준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B사의 보험료는 삼만 사천백칠십팔 원으로 산출되었는데요. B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표적, 양성자, 세기조절, 항암 치료비가 대부분 갱신형만 구성이 가능한데 이 보험사는 비갱신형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이랍니다. 뿐만 아니라 B사는 연계 조건도 완화되었기 때문에 좀 가성비적인 구성이 가능하죠. 물론 이외에도 통합암 진단비나 뭐 암 주요 치료비, 암 통원비 등 효율적인 특약이 많지만 이 다양한 특약보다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먼저 채우고 그 이후에 다른 항목들을 같이 보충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암보험을 가입할 때 꼭 확인해야 되는 특약들과 불필요한 특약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보험은 잘 모르고 그냥 가입하면 나중에 큰 후회로 돌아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어, 내 보험은 괜찮은가? 한 번쯤 점검을 받고 싶으신 분들, 혹은 새롭게 암보험을 가성비 있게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보플릭스 전문가 팀으로 말씀 주세요. 언제나 진심을 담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